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스바닐라입니다. 네, 잠시만요. 저 지금 책상 정리 대충 하고 지금 빨리 찍고 싶어가지고 온 건데요. 잠깐만요. 됐다. 네, 오늘은 그 아이스의 바닐라님 출처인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목이 수제 액체 괴물 만들기인가? 하고 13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 아이클레이가 필요하고요. 야, 뭔가 다 구겨졌네요. 클레이 50g을 전 샀어요. 아이클레이랑 그리고 섞을 것이랑 물이랑 이거 그냥 수돗물이에요. 액괴가 필요해요. 진짜 액괴. 원래 이게 우유백 액체괴물이 더 좋다고는 하는데 전 칼라괴물 준비했고요. 원래 이건 착풀이 더 잘 될 거예요. 근데 저는 아모스 물풀을 준비하였습니다. 착풀은 그 액체괴물 만들다가 완전 탱글 액체괴물 만들다가 쭉 다 짜버렸거든요. 나는 물을 넣어주고 물을 한 요 정도 넣어서 예. 엄마? 아이클레이를 넣어줄 건데요. 그 아이클레이 냄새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아이클레이를 한 이런 정도? 한 이렇게 좀 작게 동그라미 만들죠. 작지 않고 뭐 그렇게 많이 크지도 않는 뭐 그냥 적당한 아이클레이 양만큼 해주시면 되고, 네, 녹여주시면 되는데요. 좀 따뜻한 물이어야지 잘 되잖아요.
네, 제가 좀 뜨거운 물? 이렇게 저희 화장실에서 제일 뜨거운 물로 이렇게 바꾸고 지금 젓고 있는데 2분 정도 됐는데 지금 이렇게 거의 다 녹고 있습니다. 네, 잘 녹고 있네요. 다행히. 굿. 이렇게 다 됐으면 물풀을 넣어주세요. 물풀 넣고 뭉치면 안 돼요. 근데 이게 1층이 될 수도 있고 2층이 될 수도 있고 3층이 될 수도 있고 4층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4층 아니면 2층 아니면 3층이 됐으면 좋겠어요. 1층은 많이 만들어 봐가지고 2층도 한번 나오긴 했는데 그게 좀 물이 생겨가지고 버렸거든요. 아이스 바닐라님 구독을 해가지고 그 영상을 매일매일 보긴 하는데 지금 제가 지금 보고 지금 만들고 있는 액체 괴물이 제가 만들고 싶어가지고 좋습니다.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이렇게 손에는 묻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소다 넣어도는 되지만, 네, 소다 넣어도 되게 괜찮을 될 거는 같은데 저는 액괴를 넣어줄게요. 칼라 괴물이 마블링 액괴랑 섞여가지고 지금 뭔가 회색 느낌도 들면서 얘가 마블링이 생겼어요. 넣고 섞어주면 돼요. 색깔 예뻐지겠다. 그죠? 2층 됐으면 좋겠다. 제발. 지금은 손에 이렇게 좀 묻어가지고 네, 얘 제목을 수제 액체 괴물 만들기라고 할게요. 전 출처 밝혔습니다. 아이스 마카롱님이라고 밝혔어가지고 네, 출처 뭐예요? 그런 댓글 같은 거는 안 보고 아모스 물풀로 했는데도 되네요. 그런 거 어쨌든 출처 왜 안 밝혀요? 그런 것에 그 댓글만 빼고는 다 받겠습니다. 내 손에 살짝 묻는데 뭔가 살짝 보랏빛이 돌아요.
지금 손에 거의 묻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아이클레이 넣은 액체 괴물은 처음에는 묻다가 뭐 계속 만지다 보면 안 묻으니까 이거 검정색 그냥 머리 묶는 건데 제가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그러니까 머리끈이 없으면 못 살아가지고 머리가 길고 또 머리수가 좀 많은 편이어가지고 저는 머리 묶는 거를 더 좋아해서 되게 탱글탱글해요. 탱글탱글. 랩도 되게 잘 되는데 여기에서 또 할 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꼭 안 해도 되는데 이거 하면 더 좋아진다 그래서 해보는 건데 준비물은 물, 물풀, 칼라, 진짜 액체 괴물, 아이클레이만 넣었으면 됩니다. 일단 따뜻하다 보여. 핫팩 같아요. 일단 이거를 방금 전에 했던 거랑 비슷하게 붓고 이제 물풀을 넣어주고 요즘에 제가 영상 많이 못 올린 거 되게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섞고 물에 뭔가 깊어가 보이시죠? 지금은 물이에요. 액체괴물을 넣으면 또 달라지죠. 나주에는 우유병 액체괴물이 판다고 하는데 나주까지는 못 가가지고 나주에 갈 일도 없어요. 저희 할머니는 나주에 안 사셔서. 작담 좀 많죠. 제가 말을 좋아해가지고 막 학원에서도 막 말 많이 하고 그러거든요.
학교에서는 말 거의 안 한 편. 학교에서는 쉬는 시간 빼고 말하면은 선생님한테 혼나가지고 거의 안 하죠. 말 계속 하거나 콧노래 해도 선생님한테 혼나요. 저번에 콧노래 모르고 하다가 선생님이 누가 콧노래 부르냐 해가지고 제가 안 했다 그랬어요. 네, 저는 그냥 물은 그냥 좀 두고 다 액체괴물이, 그냥 진짜 액체괴물이랑 다 먼저 섞고 있었습니다. 저희 오빠가 와가지고. 보라 할게요. 네, 물이랑도 다 섞었습니다. 뭔가 찐득찐득하고 2층 됐으면 좋겠다.
옷 걸어놓고.
네, 지금 이렇게 물까지 다 섞어서 완성이 됐는데 네, 이렇게 되게 2층 됐으면 좋겠다. 1층은 별 상관없는데 2층이나 3층 됐으면 좋겠다. 어쨌든 탱글탱글 액체괴물로 완성됐어요. 그 아이스 마카롱님께서는 좀 물 같은 것도 만들었는데 그것도 만들고 싶었는데 어쨌든 네, 그럼 안녕.